롱킥의 중요요소. 멀리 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킥을 하는 힘, 공의 밑부분을 정확히 맞추는 능력, 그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킥을 하는 힘은 사람마다 힘이 다릅니다. 하지만 킥하는 힘이 센 사람과 약한 사람의 차이가 롱킥이 멀리 날아가고 못 날아가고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차이는 있겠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정확히 맞추는 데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반드시 명심하세요. 킥을 하는 힘은 일정 수준, 그러니까 중학교 이, 삼 학년 정도만 되면 성인과 그렇게 큰 힘의 차이는 없고 최소한 킥을 할 수 있는 힘 정도는 거의 누구나 갖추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정확하게 맞출 수 있을까? 첫 번째, 차는 순간 공을 끝까지 볼 것. 이것은 당연한 소리입니다. 롱킥을 하기 전까지 혹은 슈팅을 하기 전까지는 수비의 위치, 우리 팀의 움직임 등 주변 상황을 살펴야겠지만 마지막 최종 임팩트 시에는 공을 봐야 정확히 임팩트되고 우리가 추구해야 할 공을 정확히 맞추는 것이라는 목표에 가장 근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정확하게 맞출 수 있을까? 오늘의 핵심. 두 번째가 사실상 이 영상의, 이 영상의 핵심이자 롱킥의 전부라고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차는 발이 공의 밑부분으로 들어가기 위해 발이 비스듬히 들어가야 합니다. 차는 발이 지면과 수직인 상태에서는 발을 볼 밑에 깊숙이 집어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더군다나 수직인 상태에서는 스윙도 왠지 모르게 어설프고 부자연스럽습니다. 그렇다면 차는 발을 비스듬히 옆으로 기울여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차는 순간에 몸과 디딤발을 짚는 다리가 보시는 바와 같이 대각선으로 기울여져야 합니다. 이것은 저뿐만 아니라 유명한 축구 선수부터 축구 유튜버 분들의 자세를 분석해도 같은 결과입니다. 원래 제가 왼발차기 백 번 프로젝트를 하기 전에는 단순히 롱킥은 공에 접근할 때, 그러니까 차기 전 도움닫기를 할 때 사십오 도 각도로 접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디딤발을 짚는 다리 모양이 저렇게 비스듬히 약 사십오 도 기울여지면서 차는 발이 비스듬히 옆으로 기울여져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원래 주발인 오른발 말고 왼발을 차면서 느낀 팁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려고 하는 방향에서 사십오 도 기울여서 도움닫기 하는 것은 당연하고, 차려고 하는 방향에서 사십오 도 혹은 구십 도까지도 몸의 방향을 틀어서 보고 있다가 임팩트 순간에는 몸의 방향이 정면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당연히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비교적 능숙하지 않은 왼발을 하루에 백 번씩 백 일 동안 차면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차기 전에 생각을 몸의 방향을 차는 방향과 사십오 도 이상 틀어서 바라보다가 차는 순간 몸통을 회전시킨다. 이런 생각으로 차니까 확실히 비스듬히 옆으로 기울이는